시작합니다. 1번 문제 불러놓기를 30원이요, 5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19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6원이요, 5원이면 2번 문제 불러놓기를 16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46원이요, 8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5원이요, 9원이면 3번 문제 불러놓기를 5원이요, 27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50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6원이요, 8원이면 4번 문제 불러놓기를 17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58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6원이요, 4원이요, 7원이면 5번 문제 불러놓기를 9원이요, 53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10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8원이요, 9원이면 6번 문제 불러놓기를 7원이요, 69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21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6원이요, 2원이면 7번 문제 불러놓기를 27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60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8원이요, 9원이요, 6원이면 8번 문제 불러놓기를 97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5원이요, 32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8원이요, 9원이면 9번 문제 불러놓기를 1원이요, 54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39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9원이요, 3원이면 10번 문제 불러놓기를 3원이요, 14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50원이요, 빼기를 9원이요, 넣기를 8원이요, 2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